아빠빠빠빠. 도현이 이유식 잘 먹었지요? 배부르게 잘 먹었어? 응? 도현이 오늘 이유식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, 그지? 응? 도현아, 분유도 남은 거 다 먹어야 되지요? 응? 아빠랑 이어서 이제 또 먹어볼까? 도현아, 아빠랑 또 먹어볼까요? 네, 아직 네. 네. 도현이 그러면 다시 먹어보자. 네. 네. <laughs> 네 해야지, 도현아. 네, 보세요. 에이? <laughs> 다시 먹, 먹어보자.